아직 가까이 가시면 위험하거든요. 이쪽으로 올라타세요.
부모님의 도움 하나 없이 아르바이트를 하며 편입시험을 준비 중인 희정이 있습니다.
부장님 구 번 출발이요.
힘든 하루를 마무리하는 희정의 뒤를 보니 배 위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생일 파티가 눈에 띄는데 왠지 모르게 희정의 모습과 대비됩니다.
야, 니 김정은 닮은 거 아나?
니는 가만히 있는 애한테 와가노? 아, 이런 못돼 빠져가.
오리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차곡차곡 모은 돈. 나중에 서울로 올라갈 때 쓰게 될 희정의 전재산이었죠. 희정의 하루는 굉장히 활기차게 시작됩니다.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게 되면 살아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었죠. 천둥과 함께 요란하게 내리기 시작하는 비. 그때 막 한 중년의 남자가 매표소 앞을 서성거리는데요. 잠에 취한 희정의 눈엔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서야 정신이 번쩍 든 희정. 자신이 일하는 수성못에 사람들로 북적거리는데
구명조끼 좋지?
다, 당연하죠.
알고 보니 오리배에 탔던 사람이 물에 빠졌다는 것. 워낙 잠에 취해 있던 희정은 손님이 온지도 몰랐었고
추정되는 투신 사고가 자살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실종자 수색 작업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뭐 그거 빠져가 죽노?
이 사건에 대해 모든 책임을 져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희정은 점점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날 밤 누군가의 카메라에 희정이 들어오는데요. 사건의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 희정은 아무도 몰래 구명조끼를 물에 던지려고 했던 것.
저기요. 아까 저쪽에다 구명조끼 던졌죠.
여기서 일해요?
이거 안전규칙 위반으로 벌금 때리면 어마어마하겠구만.
그쪽이야 신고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지만 저 아직 이십 대 초반인데 빨간 줄 거이면 인생 끝나잖아요.
그렇게 희정은 어느 한 남자에게 자신의 진실이 담긴 약점을 잡히게 됩니다.
예, 어제 몇 시에 들어왔노? 가시나가 새벽 두 시가 가당키나 하나?
편입 준비 잘 되고 있나?
그렇지 뭐. 서울 가서도 알바할 거다.
좋겠네, 니는. 하고 싶은 게 있잖아.
야, 니도 맨날 집구석에 처박혀서 책만 읽지 말고 뭐라도 좀 해라. 여보세요?
일하는 중인가? 나야 나, 구명조끼.
아.
이따가 세 시까지 자살예방센터 앞에서 봅시다.
진실을 덮어주는 조건으로 갑작스레 자살예방센터를 찾게 된 희정.
또 자살 시도를 하셨죠?
처음에 계단 올라갔죠. 오 층 갈까 칠 층 갈까 고민했는데 칠 층 갈라카이 귀찮대요.
왜 자살을 생각하신 거예요?
너무 미안해서요. 나만 죽으면 다 편해질 것 같아요.
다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존나 역겨워요.
한 번씩 자살을 시도했던 사람들을 우연찮게 만나게 된 희정. 하지만 그런 희정에겐 그저 루저들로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허, 비겁한 새끼들. 뭐? 나가서 사람도 좀 만나고 해라.
내가 어디서 누구 만나노?
임마 좀 치열하게 살아라. 치열하게!
희정의 하나뿐인 남동생 희준은 희정과 달리 삶의 의욕이 없을 만큼 조용하기만 했고, 희정은 그런 동생 희준이 그저 한심해 보이기만 했죠.
안 가는데 다른 책도 빌려다 줘. 치열하네.
예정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 거지? 음. 택배 붙이러 편의점 가는데도 세 시간 걸리고.
야, 니도 운동 좀 해라.
아, 영목 씨 요새 바쁘게 지내는 것 같아서 정말 보기 좋아요.
자신의 진실을 알고 있는 그 남자 이름은 영목이었고, 희정은 자살예방센터에서 영목에 대한 충격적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영목 씨가 얘기 안 해줬어요?
사회봉사요?
예전에 영목 씨 자살 카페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그 번개탄 피워놓고 동반 자살 시도했었거든요.
헐.
이건 꼭 좀 성공을 좀 해야 되는데 가입 승인 좀 부탁드릴게요.
한편 그 시각 영목이 카페에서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데요. 그 만남의 목적은 다름 아닌 자살이었고 영목의 목적은 이 사람이 과연 정말로 죽고 싶은 게 맞는 건가 하는 일종의 면접 같은 거였습니다.
유서들은 잘 쓰고 계시죠? 여기는 이번에 새로 들어오신 피스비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이렇게 외로운 사람들끼리 와가지고 할 말도 많아. 아, 왜 이렇게 누가 외로워요, 그. 아, 영모 씨. 아이고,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거 왜 모여서 해야 되는데? 어, 이 병신들 같이 이거.
그렇게 병신들 같으면 왜 나와가지고.
그러게? 씨발, 내가 왜 나왔지?
이거는 생각을 없애고 의지를 다지는 과정입니다.
맘대로 내 방 들어오지 말랬지?
맘대로고 뭐고 이게 뭐고 이게 어? 그 신하가 편히 공부한다고 얼마나 생색을 다니는 게 방구석 너무 지다고 해놔놓고 네가 지금 하는 일이 우리 집 형편에 맞나? 어? 남들은 졸업해가 다 취직하는데 뭔 데서리 다 늦게 학교 간다고 이 난리고 어? 그 신하가 막 방구석은 돼지우리가 정말 진짜.
내가 엄마한테 뭐 도와달라 그랬나? 뭐 해준 것도 없으면서 왜 참견인데?
오희정.
왜?
네가 여자로 태어난 걸 고맙게 생각해라.
나 엄마한테 돈 한 푼 안 받고 내가 벌어서 편입 준비하는데.
아, 진짜. 네가 남자였으면 네 하고 싶은 대로 못했을 거라고. 우리 집에서 네 팔자가 제일 좋다 아이가?
집구석에서 하는 일도 없이 먹고 자고 하는 주제에 남 핑계는.
어느 날 밤 희정의 동생 희준이 작은 굴다리 안에 서 있고 그때 막 희준이 앞에 어느 한 남자가 서는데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영목이었습니다. 희준은 왜 영목을, 영목은 왜 희준을 만나게 된 걸까? 희준은 삶을 포기하기 위해 영목을 만나게 된 것이었고 영목은 일종의 면접을 보기 위해 희준을 직접 만나게 된 것이었죠. 이천십팔 년 사월에 개봉한 이 영화는 치열하게 살며 편입시험을 준비 중이던 희정이란 인물이 어느 날 갑자기 수성못에서 일어난 사건에 연루되면서 영목이란 한 남자를 만나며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인데요. 희정이란 한 인물을 보여줌과 동시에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을 덤덤하게 꽤나 유머러스하게 풀어낸 우리나라 독립영화입니다. 센터에서 만나게 된 사람들을 향해 희정은 인생의 실패자들이라고 비난했지만 정작 자신의 바로 옆에 있던 동생 희준에 대해선 동생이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넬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는 게 상당히 가슴을 시리게 만드는 영화 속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가 개봉했을 당시까지만 해도 실제 모든 카페에선 일회용 컵을 사용했었습니다. 머그컵에 달라고 하지 않는 이상 그 어떠한 카페를 가도 전부 일회용 컵에 담아주었었죠. 영화 속 영목은 유독 카페에서 머그컵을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영목을 비롯해 그가 만났던 사람들은 모두 한번 쓰면 버려질 일회용 컵과 같이 모두 삶을 등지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영화 속 카페신에선 계속해서 머그컵을 사용한 건 어쩌면 우리 모두 일회용 컵처럼 한번 쓰고 버려질 그런 존재가 아니라 머그컵처럼 계속 사용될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존재를 의미하는 소품은 아니었을까요? 오늘의 영화 수성못이었습니다.
시험 존나 어려워. 또 떨어질 것 같아.
여기 기록에 보니까 이번이 세 번째 자살 시도인데 맞죠? 이 정도 되면 습관이에요. 정신 좀 차리세요.